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체 전신 크로키를 해볼 거예요. 인체 전체의 크로키를 할 때 어려운 지점은 자연스럽게 그리는 것들이 어려운데, 뭐든 자연스러운 게 제일 어렵지만 동세를 파악하고 이런 인체가 가지고 있는 비례를 알맞게 그리는 거가 되게 많은 연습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사람을 닮게 그린다라는 의미보다 인체 전체의 어떤 동세, 포즈 이런 것들을 좀 더 빠르게 포착해내게 되면 전체적인 큰 형태가 맞는 상태에서 작은 발이라든지 얼굴이라든지 이런 지점들의 디테일들을 이제 집어넣어서 그리면 되기 때문에 진행을 할수록 정교한 형태를 만들 수 있지만, 전체 인체를 그릴 때 전체 동세가 맞지 않은 상태에서 이목구비나 손이 아무리 잘 그려져 있어도 전체 균형이 맞지 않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전체 동세가 그림을 시작하는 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가장 많이 실수하는 지점 중에 하나는 학생들이 그리면서 아무래도 인체를 그릴 때 얼굴이나 손이나 발이나 이런 디테일들이 많은 지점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지점을 우선해서 그려버리면 그리다 보면 발을 그릴 자리가 없다든지 한쪽 부분이 귀퉁이가 잘려나간다든지 하는 불상사가 생겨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아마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 그냥 연습을 할 때는 이런 것들이 상관이 없을 수 있지만 시험을 보거나 혹은 내가 빠른 시간 안에 나의 능력을 테스트 받는 뭔가 그런 상황들 속에서는 내가 원하는 이 이미지가 원하는 사이즈로 원하는 위치에 잘 안착돼서 그려지는 게 무엇보다 자기 계획을 전개해 나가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그려지지 않으면 중간에 계속 계획을 변경해야 되는 일들이 생기고 그냥 약간 마음에 들지 않는 그 상태를 계속 진행해 나가야 되는 그런 이제 불편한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계획한 사이즈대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그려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그릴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들은 사람의 얼굴을 닮게 그리자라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동세가 자연스러운 이 사람이 취하고 있는 그 동세가 전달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작은 디테일보다 가장 큰 것들을 먼저 보는 버릇을 들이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인체에 가장 튀어나온 지점들을 연결을 해봐요.
자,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보면 이 동세가 들어가는 사각형의 형태가 됐어요. 정사각형의 형태가 되어야 얘가 잘리지 않고 종이에 들어갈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리는 종이가 세로 방향으로 긴 방향으로 놓여져 있다라고 하면 가로를 꽉 채우고 위아래를 남기도록, 위아래 중에 뭐 위를 더 많이 남기든 아래를 더 남기든 비슷하게 남기든 그렇게 계획을 해야 얘가 잘리지 않고 들어갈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얘 전체적인 동세를 다시 체크하는 부분들은 이 도형의 가장 큰, 이 인체의 가장 큰 꼭지점들, 지금 발 앞코, 그 다음에 정수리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발이 튀어나온 지점들이 가장 튀어나와 있는 지점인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을 크게 연결해 보면 나오게 되는 도형의 형태가 있죠. 전체 종이의 중심 부분을 그어보면 대략 무릎 정도가 오는 것 같아요. 이 정도를 체크해서 나머지들의 이게 변하는 실루엣들은 내 눈으로 확인을 해가면서 진행을 하면 좋을 텐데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이 실루엣의 큰 덩어리들을 이렇게 잡아가면서 그리게 되는 거죠. 자, 이 부분들을 유의해가면서 크로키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15분 정도의 시간을 정해두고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아래에 먼저 연한 선으로 크로키의 미스캐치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하나의 정교한 정확한 선을 그리는 크로키를 할 수도 있겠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그리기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무리가 있죠. 그리고 지금은 전체 동세를 그려야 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확인해야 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주 연한 선으로 좀 유연하고 밑에 깔아놔도 되는 선으로 대략의 큰 위치들을 크게 등분등분해서 자리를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선들이 보조가 되어서 위에 더 정확한 진한 선으로 그려질 수 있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15분 정도 타이머를 맞춰두고 한 처음에 한 번 전체적인 큰 덩어리들의 위치들을 잡아주는 게 한 8분, 6분 이 정도 정해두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정확한 형태를 다시 한번 훑어주고 또 정교한 내용들을 넣어주는데 몇 분 이런 식으로 본인의 호흡에 맞게 시간을 안배해서 계획을 세워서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막연하게 시간을 정하는 것보다 몇 번 그려보다 보면 내가 대략 요 정도의 내용을 이 정도 시간에 그리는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시간을 좀 줄여 본다거나 아니면 같은 시간에 좀 더 정교한 선을 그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한다거나 해보면 좀 더 이제 실력이 향상될 수 있겠죠. 이렇게 밑작업으로 연하게 위치를 잡을 때 지도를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이제 그런 식으로 덩어리 면적에 배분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눈으로 관찰하고 옮기는 작업들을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진 않지만 보고 그리는 대상을 빠르게 관찰하고 아까 만들었던 그런 단순한 도형이 아니라 좀 더 정교한 윤곽의 변화를 관찰해서 옮기고 또 관찰해서 옮기고 이 작업을 되게 자주 여러 번, 그래서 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확인한 내용이 화면에 종이에 그대로 그려지고 있는지 또 그려진 내용을 다시 한번 앞에 관찰한 내용과 비교해서 수정할 부분들은 계속 수정을 해나가면서 그림을 그리게 되겠죠. 여기에서 크로키 할 때 이왕이면 처음부터 되게 밋밋한 동세의 변화가 없는 대상을 그리는 것보다 지금 그리는 것처럼 얼굴이나 팔이나 손이나 이런 관절의 움직임들이 많은 것들을 선택해서 그려주는 게 오히려 훨씬 형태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런 관절의 움직임이 많다면 변화가 우리 눈에 그래도 비교적 잘 포착이 되기 때문에 변화가 있는 부분들을 관찰해서 그리는 게 훨씬 쉽거든요. 그런데 밋밋하게 그냥 차렷 자세에 정면을 보게 되는 상황을 만약에 그린다라고 하면 윤곽의 변화가 별로 눈에 잘 띄지 않고 그런 것들을 옮겨놨을 때 작은 변화들을 관찰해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관찰의 노력이 훨씬 더 많이 들고 또 되게 세심한 관찰을 필요로 하죠. 그래서 처음이라면 크로키를 많이 연습을 해야 하고 또 아직 숙련되지 않았다라고 하면 좀 동세가 많은 대상들을 좀 그런 포즈들을 선택해서 그려보는 걸 추천하고요.
잡지의 화보컷이라든지 캐주얼한 룩북 같은 것들을 보고 그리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가 일반인들을 그리기 위해서 찍어놓은 좀 그런 사진들은 되게 경직돼 있는 포즈들이 많고 아무래도 이제 좀 표정이라든지 옷 매무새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상대적으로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더 뻣뻣한 느낌이 들고 하기 때문에 좀 전문 모델이 자연스럽게 찍은 사진들을 보고 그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실제 사람을 보고 연습을 하면 가장 좋겠죠. 사진을 이용할 때는 비교적 자연스럽고 동세가 있는 것들을 선택하자 라는 거 정도 생각을 해주시고 연습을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크로키를 하는 목적이 인체를 잘 이해하고 이걸 잘 옮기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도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인체의 평균적인 어떤 그런 변화의 틀 같은 거를 알게 되죠. 의사들이 하는 그런 해부학이라든지 그런 지식이 없어도 이게 무슨 골, 무슨 근육 이런 걸 알고 있지 않아도 대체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포즈를 할 때 이런 변화가 있고 이렇게 앉았을 때 대략의 비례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런 것들이 이제 머리의 경험으로 계속 쌓이게 돼요. 그렇게 되면 그 다음 형태를 뜰 때 그 쌓여진 지식들이 다시 활용이 되겠죠. 그래서 좀 더 빨리 뜨거나 좀 더 자연스러워지거나 정확히 보이지 않는 내용들도 이전에 관찰한 내용들로 인해서 좀 더 사실적으로 그릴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긴다거나 하는 그런 실력들이 계속 쌓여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형태력이 늘기 위해서 크로키 연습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많이 그려서 숙련되고 또 쌓여지는 지식이 생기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많이 그려본 것에 대한 자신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비교적 좀 순발력 있게 관찰하고 옮기고 그리고 그걸 또 다시 내가 확인한 부분들을 자신감 있게 수정할 수 있는 능력이 개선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림을 그릴 때 우리는 실수하지 않고 그리는 게 불가능하죠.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친다라는 것을 가정했을 때 그러면 내가 다시 확인한 이 형태는 맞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 내가 확인한 게 이 정도 확인했을 때는 어느 정도 일치가 되더라라는 본인의 경험에 의한 스스로 능력에 대한 자신감 많이 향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는 이런 스킬적인 부분들도 있지만 본인이 많이 수정해 본 것에 대한, 많이 그려본 것에 대한 자신감으로 그림을 진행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추진력이 생기는 부분이 훨씬 더 저는 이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이 인체를 그린다라고 했을 때 인체 크로키를 모두 거의 다 시키시거든요. 그게 이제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에 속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이 그려보지 않았는데도 눈은 높아질 수 있지만 그려보지 않으면 자기 그 높은 눈을 따라갈 수 있는 실력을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크로키를 하면서 손에 스킬을 늘리는 부분이 있다고 했는데요. 손에 스킬을 늘리는 부분들과 동시에 내 눈이 확인해서 옮기는 것에 대한 그 관찰하는 능력, 그 다음에 수정하는 능력이 향상되는 것들에 더 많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이 관찰을 해주시고 내가 그리는 대상과 그려지고 있는 종이와 이 차이를 계속 좁혀나갈 수 있도록, 내가 한번 관찰하고 그렸으니까 이게 맞을 거야가 아니라 다시 그려놓은 내용을 다시 재확인하는 과정들을 계속 거치면서 관찰력이 좀 더 늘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종이를 보고 있는 시간과 관찰하는 시간이 거의 동일한 정도가 될 수 있게 그만큼 관찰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리다 보면 내가 어느 지점에서 관찰이 미흡하다라는 것들도 비슷한 패턴으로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항상 다리가 짧아지거나 인중이 좁아지거나 길어지거나 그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약간 형태를 왜곡해서 보는 지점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도 있게 돼요. 그래서 아, 나는 원래 그릴 때 항상 이 부분을 좀 잘 보지 못했지라는 걸 알고 있으면 다음에 그릴 때 그 부분을 좀 더 신경 써서 그릴 수 있죠. 그래서 많이 그려보면 유익이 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 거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